사월 마지막 주 케이엠에이티비 뉴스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국회가 끝내 간호법과 면허 취소법을 통과시켰습니다. 이십칠일 열린 본회의에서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모두 퇴장한 가운데 두 법안이 표결에 붙여져 모두 가결됐습니다. 보건복지의료연대는 즉각 반발하고 무기한 단식투쟁과 총파업 투쟁을 진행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연대는 입장문을 통해 더불어민주당은 정부와 여당이 준비한 중재안 수용도 거부하고 문제투성이 법안을 의석수를 앞세워 통과시키는 독단적 입법 행태를 온 국민에 보였다고 성토했습니다. 연대는 이날 저녁 단체장 회의를 열어 연대 총파업에 돌입하기로 결정하고 다음 주 부분 파업을 시작으로 의협 비상대책위원회와 함께 총파업 시기를 신속히 확정하기로 했습니다. 또 내년 총선을 겨냥해 보건복지의료연대 총선기획단 구성에 즉각 돌입하기로 했습니다. 간호법과 면허취소법이 국회에서 가결되자 이필수 대한의사협회장은 무기한 단식투쟁에 돌입했습니다. 이 회장은 의협회관 앞에 마련된 농성장에서 거대 야당인 더불어민주당의 밀어붙이기식 독단적 입법 행태에 깊은 분노와 유감을 표한다며 코로나십구 사태 동안 헌신한 수많은 보건복지 의료인들을 토사구팽한 것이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또 회원들의 뜨거운 열망과 보건의료 붕괴의 절박함을 담고 국민 건강권을 수호하겠다는 굳은 의지를 전달하기 위해 죽기를 각오하고 무기한 단식 투쟁에 돌입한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간호법 저지 투쟁에서 승리하기 위해 전폭적인 지지와 힘을 모아달라고 호소했습니다. 대한의사협회 최고 의결기구인 대의원회가 간호법과 의료인 면허 취소법, 비대면 진료 등 현안에 적극 대응할 것을 결의했습니다. 의협대의원회는 지난 이십삼일 제칠십오 차 정기대의원총회에서 채택한 결의문을 통해 간호법과 의료인 면허 취소법을 최대 당면 현안으로 규정하고 두 법안을 끝까지 저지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날 총회는 의협 비상대책위원회 활동 연장 안건을 만장일치로 통과시켜 힘을 실어줬습니다. 총회는 또 비대면 진료와 의대 정원 확대 등 중요 현안에 대해서도 집행부의 적극적인 대응을 주문했습니다. 박성민 대의원회 의장은 간호법이 제정되면 의료가 침몰하는 불행한 사태가 닥칠 것이라고 우려했고, 이필수 의협회장은 의료 악법을 막아내기 위해 총파업도 마다하지 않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초진 환자를 비대면 진료에도 안전성에 문제없다는 업계의 주장은 사실이 아닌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원격의료 산업협의회 등 코리아 스타트업 포럼은 최근 코로나십구 대응을 위해 한시적으로 시행된 비대면 진료가 구십구 퍼센트는 초진이었고 초진의 안전성도 입증됐다며 비대면 진료의 초진 허용을 요구하는 서명운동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더불어민주당 신현영 의원이 공개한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자료에 따르면 초진 환자 비율은 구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신 의원은 업계 주장이 아닌 정부 공식 데이터를 토대로 비대면 진료 제도화 방안을 마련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한편 의협은 이십삼 일 대의원총회에서 비대면 진료는 대면 진료의 보조수단으로서 의원급 의료기관의 재진 환자를 대상으로 한다는 기본 원칙을 재확인했습니다. 전공의법 시행에도 불구하고 전공의들의 과로는 여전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최근 대한전공의협의회 조사 결과 흉부외과 전공의는 백 퍼센트, 외과 팔십이 퍼센트, 신경외과 칠십칠 퍼센트, 정형외과 칠십육 퍼센트 등 상당수가 초과 근무를 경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민구 대전협 회장은 국회 토론회에서 전공의 연속 근무 시간을 이십사 시간으로 제한하고 전공의 일 인당 환자 수를 열다섯 명 내외로 제한하는 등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대해 보건복지부 관계자는 분야별, 지역별 의사의 근무 실태와 인력 수급 전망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전공의 근로여건 개선을 위한 다양한 방안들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강릉 산불 피해 복구를 위한 의료계의 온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한의사협회 이필수 회장과 서정성 총무이사는 지난 이십 일 강릉 아레나 임시대피소를 방문해 이재민과 피해 복구를 위한 재난성금 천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이필수 회장은 의협 십사만 회원 모두가 이재민들이 조속히 일상생활로 복귀하길 간절히 바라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강원도 의사회와 강릉시 의사회도 각각 오백만 원의 성금을 전달했는데요. 특히 강릉시 의사회는 산불 피해자와 이재민을 위한 야간 진료 등 의료 지원에 적극 나섰습니다. 앞서 충북 홍성군 의사회도 성금을 전달하고 의료봉사를 펼쳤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